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9월 첫째 주 큰은혜뉴스를 시작합니다. 은혜 땅끝으로 복음 땅끝까지 아직 2025 하계 선교봉사는 진행 중입니다. 9월 30일에 출국하는 케냐 해외 선교봉사팀을 위해 기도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이번 선교봉사는 케냐 북부에 있는 바링고 카바넷 지역에서 진행되는데요. 현지 기독교 사립학교인 에베네셀 아카데미에 다니고 있는 유치원부터 고등학생까지를 대상으로 캠프와 컴퓨터, 수학, 과학, 영어 등 특별 수업을 진행합니다. 뿐만 아니라 바링고 지역의 다음 세대를 위한 AI 세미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후 바링고 지역에서 좀 더 북쪽인 케냐 사막에 있는 포코체무릴 초등학교로 이동해서 예배와 캠프, 밥퍼 사역을 진행하게 됩니다. 포코체무릴 지역은 케냐에서도 굉장히 빈곤한 이들이 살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곳에 있는 아이들을 돕기 위해 깨끗한 봄, 가을 의류를 기증해주세요. 기증하시는 의류는 종합봉사실에 비치된 케냐 선교봉사를 위한 입다 입다 의류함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포코체무릴 지역의 많은 이들이 성도님들의 사랑을 입고 예수 그리스도와 이어질 수 있는 섬김이 될 수 있도록 기도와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오는 9월 19일 금요일 2025 시즌2 금요 찬양 집회가 디아코니아 찬양팀의 섬김으로 진행됩니다. 디아코니아 찬양팀과 함께 드릴 금요 찬양 집회는 모든 연령대의 성도님들이 함께 부를 수 있는 찬양으로 준비했습니다. 전 세대가 함께 찬양하는 은혜의 자리를 위해 기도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특별히 담임 목사님의 창세기 강해 말씀으로 우리의 생각의 틀이 새롭게 되고 삶의 전략을 세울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청년교구에서는 기존 팀 모임을 보완하고 확장하기 위한 청년 소모임인 클럽 박람회를 오는 9월 21일 진행합니다. 현재 청년교구는 40개 이상의 팀이 주일마다 건강하게 팀 모임을 진행하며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이제 청년교구는 더 건강하게, 더 풍성하게, 더 은혜로운 공동체를 꿈꾸며 클럽을 런칭합니다. 21일 주일에 진행되는 박람회는 클럽 소개와 체험, 그리고 신청으로 이어지는 청년교구 축제로 진행됩니다. 이번 클럽 박람회를 통해 9개의 클럽이 소개되는데요. 예수를 사랑하는 청년들의 모임 미학당, 사진으로 하나님의 시선을 배우고 닮아가는 포토스, 풋살을 통해 건강한 연합과 교제로 나아갈 에클레시아 FC, 커피로 영적 감각을 일깨울 센서리, 사도 바울처럼 믿음의 경주를 할 HC 러닝크루, 하나님께서 주신 몸과 마음을 단련할 강해지는 클라이밍, 보드게임으로 사람과 사람이 연결되는 빛나는 순간을 만들 코이노니아 보드, 내향적이고 섬세한 청년들을 위한 내향인 독서, 신앙의 호흡과 삶의 실천을 한 번에 담아내는 ACC 루틴으로 총 9개의 클럽이 박람회를 통해서 청년들을 만나게 됩니다. 오는 21일 클럽 박람회를 통해 청년들이 더 깊어지고 성숙해지는 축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기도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2025년 2학기 푸른 경로대학 개강이 오는 9월 18일 목요일에 있습니다. 2025년 2학기는 9월 18일부터 11월 27일까지 매주 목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1시까지 진행됩니다. 담당 교육자에게 문의해주세요. 말씀으로 준비된 하나님의 일꾼을 세우는 어와나가 오는 20일 토요일에 개강합니다. 어와나 유치는 교육봉사관 3층, 어와나 초등은 교육봉사관 5층에서 진행됩니다. 담당 교육자에게 문의해주세요. 하나님 안에서 아기와 엄마가 행복한 러브스토리, 아기정원에서 26기 원아를 모집합니다. 6개월부터 48개월 아기까지 신청하실 수 있으며 선착순으로 신청을 받습니다. 신청을 원하시는 분은 담당 사역자에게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큰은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